야, 거수야.
야, 왔다.
과열 왔다.
마스터즈의 스파인 것 같긴 해.
한타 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이, 지금 근데 잠깐만.
우리 팀이랑 다이다이 뜬다 하지 않았어?
다이다이.
어느 팀이 우리랑 에이 한단 말이야.
우리 팀이다.
그렇구나. 자신감이 넘치는구만.
나는 팟도 없다. 덤벼라.
나도 화도 없으면 안 돼.
<laughs>
거수야. 다 TP 걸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일단 TP 다 걸어놔, 빨리.
털 거야? 털 거야?
애들 레이드 팜에 있어 지금?
몰라. 레이즈밤 있는 거 같아, 내가 보기에는. 나 어차피 금유창 있어서 이 새끼들 잡는.
근데 애들 랩하면 튈 거 아니야.
아니, 나 금유창 있어. 이거 컴뱃만 걸면 우리가 되거든? 가봤다. 바로, 바로, 바로 타, 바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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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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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포션은?
뿌려, 오면서 뿌려, 오면서 뿌려. 없을 수도 있다. 없으면 그냥
없는데?
없다.
털어!
기다려봐. 일단 털고. 우린 이제 이런 거 잡템들 안 먹어. 그냥 다 털어. 다 버려.
야야, 태워, 태워, 태워.
아니, 통화방 가서 약간 좀 그 템 맞추라는 식, 아, creeper farm 있을 수도 있겠는데. 아니, 얘들아, 얘들아, 나한테 TP 걸어놔 보라고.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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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로, 아로 왔어? 엠파?
어, 왔어, 왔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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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디 갔노?
뺐어? 건너,
아니, 바다 있어, 바다.
바다에 있다고? 없어졌는데?
아, 뭐야.
없는데?
아니, 얘네 지금 쬐어. 야, 진주 쿨이 안 돼.
어, 뭐야, creeper farm이다, creeper farm이다.
Creeper farm 찾았어?
어. 지나가는 있음.
너 creeper farm 무슨 몰랐어?
아, 야, 돌고래 타고 왔어, 얘. 튀었어, 얘.
아, 몰라, 그 팜 털어버리기.
쟤네 다 쬐어?
응, 쬐어.
아, 아쉽노. 사람 잡으려고 하네.
야, 이거.
일단
다 부숴버려, 다 부숴버려. TNT 갖고 와라, TNT. <laughs>
야, 화살 존나 많이 얻었다.
휴후, creeper farm!
터뜨려, 터뜨려. 아, 터뜨릴 거 다 터뜨려. TNT 들고 온 새끼 있어?
나 TNT N상에 있어. N상 들고 왔어.
나 이거 잡고 바로 우리 카레 엔더팜 바로 갈 거야.
예헤이, 칼에 있는 팜 어떻게 가는 건데?
카레 엔더팜 잡혀 알아.
아, 그럼 오래 걸리지 않냐?
갑자기 왜 사투리 쓰냐?
아니, 조금 멀긴 한데 갈 거야, 그냥. 근데 다 처먹고 있어, 나도.
나 TNT 22개밖에 없어.
아, 야, 더 깔아, 더 깔아, 나 인성 있음.
야, 레이드 팜 누가 온칼라를.
야야야야야야.
어? 야, 반블럭이라 안 터진다, 이거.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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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수야, 거수야.
주민을. 아.
왜 니가 맞? 어?
화공 좀 해줘, 화공 좀.
어? 안 맞는데? 이 새끼, 이 형님 무빙 좀 지리.
<laughs>
화공 좀 해달라고.
안 돼, 주민 죽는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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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거수야, 빨리 나락파, 나락파, 나락파. 카레한테 TP한테 설수가.
어?
어?
다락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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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락파.
야, 잠깐만, 잠깐만. 칼한테 튀겼어?
아니, 아니, 내가 온 게 아니라 설수가 왔대. 야, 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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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른 사람이었다고. 이 사람 뭐야?
야, 포션 뿌려. 이 사람이 받아줄 거야.
이 사람 뭐야? 우리 팀이야?
안 받아줄 수도 있어. 취소했나 보다.
팀이야? 팀 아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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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받아준다고.
아니 왜 죽여?
어?
아니 개트로라!
아니, 이 사람이 받아준다고, 미친 새끼야. 아.
팀 아니잖아?
잠깐만, 다시 왔다.
아니 가서 개트로라.
이제 대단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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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이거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Nice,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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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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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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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야, 잡아. 도끼로 빼, 얘들아.
몸대, 몸대, 몸대.
도끼로, 도끼로. 나이스, 불도 하나 컷.
야, 잡겠다. 칼에 불통 몇 개 들고 있냐?
<laughs> 이 새끼, 아, 나이스.
오케이. 오고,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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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빨아, 팀 빨아. 야, 삼지창.
빨아, 빨아.
야, 삼지창이다, 삼지창.
<laughs> 어?
삼지창 맛있는데?
이거 포션 넣어, 포션 넣어. 엔상 깔아줄게.
야, 삼지창이다, 데이드. 신상도 있어?
근데 신상
왜 신상이, 신상.
이게 설마 신상이야?
신상 안
콘크리트로 하라고 할 거면
신상이야, 이거. 야, 우리 얼마나 힘들게 만들어. 월말이야, 이거. 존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준이가 다짜고짜 갑자기
무슨 신상 아니야, 이거?
그니까 우리 이거 신상 모티브로 이거 밑에도 다 팔려고 했다고, 우리.
어?
어. 너네 팀을 우리 팀 뉴스에다 써줄게. 과수야, 왜 나가? 우리 집 털러 간다니까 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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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수야, 나가지 마. 얘네 스폰 온다는 거 같은데?
스폰 왔는데 스폰에 있다 스폰에 있다 스폰에 있다.
아이고.
아니, 과수야, 지금 우리 한타 하고 있다니까, 미친놈아.
빨리 오라고.
어?
아니, 지금 스폰에서 한타 중인데 뭐해, 니 혼.
뭐야, 나 물 뜨고, 야, 잠깐만, 미친, 미친, 미친. 야, 물 뜨고 갔는데, 물 뜨고 갔는데, 왜?
야 불토 있어 너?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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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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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지.
Help, help.
니 어딘데?
야, 나 물 뜨고 왔는데 갑자기 한타하고 있어요, 지네들이.
아, 걔, 야, 치즈스틱 우리 팀 야, 치즈스틱 우리 팀이 나온 스파이야.
아, 빨리 도와줘봐.
나 칼을 맞다이 뜨고 있음.
아니, 엉켰어. 나락가라니까? 그냥, 나이스.
아하하하.
들어오시죠.
들어오시지? 아, 이겼다. 야, 여기 있네, 얘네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이 자식들아!
재정비하고 있어.
야, 구덩이로 가자, 구덩이.
구덩이 안 들어와. 그냥 싸워.
좋아.
얘들아, 이거 걸리면 물로 빼줘, 팀원이. 마스터즈 보자, 엉켰어. 아니, 우리 다 마스터즈만 패.
마스터 개피!
한 명만 패면 어차피 다 잡아. 마스터즈 엠파 뺐어, 엠파 뺐어.
어야 진주 뺐다 진주 뺐다. 야 뭐야 야 불토 깨졌어.
불토, 불토, 불토. 즉시 쓴다, 이제.
어 너네? 마스터즈 빼 마스터즈. 어
아, 야, 뭐 누가 떨어뜨렸어, 씨. 야, 어차피 못 튀어, 쟤 못 튀어.
마스터즈 피는 모르겠고. 예, 노블토라서 마스터즈 먼저.
마스터즈, 마스터즈.
야, 이 새끼들 나만 패.
준서, 준서! 일단 빼서 마스터 좀 먼저 빼봐. 트랩인 줄.
황사, 황사.
어, 뭐야, 나 마크 렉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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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토, 불토.
황사를 먹어, 황사를.
즉시 써, 이 새끼야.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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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즉시 쓰라고, 즉시. 즉시 써봐, 여기.
아, 즉시가 있구나. 천재냐니?
얘들아, 즉시 써봐, 여기. 잊지 않아줬으면 해. 마스터즈 즉시 두 개 빼서, 마스터즈, 얘 마스터즈 팍 개많이 썼는데? 홀로 날아갔다. 아니, 거수야, 너 가. 내가 마스터 혼자 잡아볼게.
야, 지금, 야, 너 지금 급류 상태로 있어, 너.
준서한테 하다 보니까. 왜?
Hitbox 개작다, 너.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아, 못 때린다, 못 때린다, 못 때린다.
뭐 때린다, 애들.
<laughs> 나 못 때리노. 한 겁나 못 때리노.
야, 지제스틱 물로 빠뜨렸어. 진주 따라가.
야, 빼자, 빼자. 끝까지 패, 끝까지 패. 이 자식아, 나 급류야, 급류, 급류 몰라?
야, 재생 먹는다, 재생.
신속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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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시치 없어서 재생 먹어, 얘.
황사도 빠네. 별 빨 거 다 빠네.
마스터즈 뺀 거 같다. 나 정비 한 번 하고 다시 갈게.
오, 개 아프다.
얘들아, 좀만 기다려. 나 정비 한 번만 집 가서.
어, 칼에 다 잡았다, 이거. 야, 보트, 보트.
절대 뭐. 보트가 필요 없어, 그거 나왔어. 급류 설정 있음. 죽어!
야, 야, 칼에 딸핀 것 같은데.
너는 누구해?
죽어!
음료로 빨리 따라가.
어디 갔어?
야, 너네 두 개 있는 애들 없냐? 나한테 하나 팔 생각 없음?
뭐?
나한테 30차 하나 팔 생각 없냐?
야, 이 자식아.
아, 니 때문에 개 느려졌어, 나. 진주, 진주.
어? 뭐야?
내 앞에, 내 앞에 카레.
야, 칼에 풀템이야?
카레랑 다 진짜.
죽여! 오케이!
야. 맞다.
얘 마왕이야, 뭐야? 마왕 먹었는데?
어? 진짜?
마왕 먹었누.